작년에 굉장히 핫했던, 정말로 많은 인스타그램을 도배했던 장소가 바로 여기예요. 얼바인에는 얼바인 스펙트럼 야외 쇼핑몰이 있다면 이 뉴포트 비치에는 이 패션 아일랜드가 대표적인 이 뉴포트 비치의 야외 쇼핑몰이에요. 이 쇼핑몰이 각종 백화점을 둘러싸고 있으면서도 그 안에는 또 이렇게 굉장히 많은 작은 retail 매장이랑 레스토랑, 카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뉴포트 비치의 패션 아일랜드 쇼핑몰 걸어다니면 정말 여유롭고 한가롭고 일상생활 할 때도 굉장히 이렇게 유유자적할 수 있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 랄프로렌의 폴로티 굉장히 유행했었고 또 굉장히 비싼 티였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은 조금 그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가 떨어진 것 같은데 미국에서도 이 랄프로렌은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이고 전통 있는 브랜드이지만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찾는 브랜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잊혀지고도 있었는데 이 뉴포트 비치의 핵심 야외 쇼핑몰에 정말로 좋은 자리, 그 연못 바로 앞에 있는 랄프로렌 매장에 랄프로렌 커피샵을 오픈한 겁니다. 벌써 줄이 굉장히 길어요. 이를 통해서 사실 그동안은 잊혀졌던 이 랄프로렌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얘기하고 방문하고 이 브랜드를 좀 더 좋아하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즘은 이렇게 쇼핑몰에 이런 브랜드에서 식음료 공간을 마련하는 데가 점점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패션 아일랜드에 오면 이 커피숍도 있고 또 작년에 굉장히 핫했던 인스타그램을 도배했던 장소가 바로 여기예요. 그래서 이 RH 매장은 미국에서도 굉장히 고급 가구랑 고급 인테리어 소품을 판매하는 매장이에요. 작년에 여기가 굉장히 핫했던 이유는 바로 이 RH에서 굉장히 멋진 그런 레스토랑을 열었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오픈했을 때는 3개월, 4개월 전부터 예약을 해도 이 RH 레스토랑을 예약을 잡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핫했던, 한번 갔다 오면은 사람들이 포스팅을 인스타그램이나 여러 소셜 미디어에 많이 올렸던 그런 데입니다. 안녕하세요. 뉴포트 제시입니다. 자, 오늘도 특별한 게스트가 있어요. Would you introduce yourself?
And my name's Dylan. Yeah, so right now we're in the living room entertainment area. Everything here is very top of line. So we have floors imported from Europe, and then everything in the kitchen, countertops, backsplash, all marble. And then appliances are gonna be Wolf appliances, custom Sub-Zero fridge, Koch dishwasher.
So everything is just top of the line.
Yeah, it's a built-in zero.
Yeah. And then the handlebars and all the hardware are all from Restoration Hardware.
Right, very nice, very premium.
So this is all custom built. And then all the cabinetry have custom lighting as well. So once you open it, it should light up.
Oh, I like it.
Yeah, so that's throughout.
와, 정말 안이 굉장히 럭셔리해요. 이런 Sub-Zero 냉장고나 아니면은 울프 저런 appliance 같은 게 보통 얼바인에서도 한 3, 400만 불 이상 되는 집에 가야지 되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이 집주인이자 이 건축업자이자 이 집주인이 굉장히 모든 자재를 고급스럽게 잘 하나하나 선택했다고 합니다.
When it comes to townhomes, condos, anything that's tri-level and up, everyone always assumes it's going to be very narrow. This is actually very wide and spacious. It can be considered like a single family in terms of size. So it's 2,400 square feet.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도 굉장히 마감이 되게 좋은 걸로 자재를 골랐어요. 그래서 되게 모던하죠. 이렇게 옷을 걸어 놓을 수도 있고 가방이나 아니면 액세서리를 넣을 수 있는 그런 빌트인 옷장이 있습니다.
Yeah.
그리고서는 여기 이제 안방이 있어요.
And then it's a really big bathroom. There's going to be dual sink, and then it's a really big shower.
Oh, black and gold.
Yeah, and there's a bathtub inside as well.
<laughs>
Yeah, my personal favorite is you can kind of use this however you want. If you want to have like another living room, this is it. Or if you want a really big home office, this can be it too. And then there's two patios on each side. And then you have a hookup for a jacuzzi and a gas line for barbecue on your own patio if you wanted one.
So this room is priced 2.29 million.
Yeah.
And how is the rent?
So for rent, we leased out middle units for 9,000 per month.
Wow, 9,000.
Yeah, because this is an end unit and it's a little bit bigger, this one can probably go between 9,250 to 95.
그러니까 사실 이제 얼바인에서 저희가 한 200만 불 정도 되는 집을 샀다고 하면은 200만 불짜리 집을 렌트를 주면 6,000불, 6,500불 정도 렌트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새 집을 구매했을 때 200만 불대의 새 집인데 렌트를 저희가 9,000불에 지금 바로 3개의 유닛이 금방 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저 집을 보고 온 거예요. 저 집이 이제 새 집입니다. 저희가 8개의 새 집을 판매하고 있었던 데고, 여기 바로 옆에, 정말 바로 옆이죠. 바로 옆에 쌍둥이 같은 빌딩이 있어요. 요 집에 사시던 분이 저희가 판매하는 새 집을 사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집을 판매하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이 집 판매 준비하면서 좀 보여드리려고요.
I'll be your light, I'll keep you from darkness. Even when the sun don't shine, Even when the sun don't shine.
이 집은 뉴포트 비치랑 얼바인이랑 봤을 때 딱 경계, 그 얼바인과 뉴포트 비치 경계에 있는 곳에 위치한 집입니다. 이 집의 위치가 정말 제가 좋다고 하는 게 이 얼바인에 살면서 저희가 사우스 코스트 플라자 쇼핑몰 정말 잘 가거든요. 그 쇼핑몰도 한 7분이면 갈 수 있고 또 이제 UCI에 사는 친구들이나 이제 학생들도 이제 이쪽 근처에서 렌트를 하는데 UCI까지도 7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뉴포트 비치 바다를 가고 싶다면 바다도 한 10분 정도면 갈 수 있고요. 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패션 아일랜드 거기까지도 차로 가는데 한 10분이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위치에 있을 때 정말 뉴포트 비치에 살고 싶으면서도 이제 여러 가지 문화와 각종 쇼핑을 잘 즐기고 싶다 한다면 이곳이 좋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이 뉴포트 비치에는 그러면 렌트 매물이 몇 개가 되나 하고 찾아보니까 320개가 넘는 매물이 있었어요. 가격은 2,400불부터 한 달에 27만 불까지 정말 다양한 가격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뉴포트 비치의 대부분의 이 렌트비는 한 달에 10,000불에서 5만 불 사이예요. 그 중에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요 요트 선착장 바로 앞에 있는 이 집은 방 4개, 화장실도 4개, 집 사이즈는 약 4,000 square feet 정도 돼가지고 이 집의 렌트비는 25,000불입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굉장히 이제 모던하게 탁 트인 거실, 식탁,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한 이런 부엌까지 있습니다. 뉴포트 비치에 또 감성이 살아있는 이것 보세요. 이런 입구부터도 정말 세월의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인테리어죠. 그래서 방은 4개, 화장실은 5개고요. 집 사이즈는 5,000 square feet입니다. 한 달 렌트비는 35,000불이에요. 뉴포트 비치에 위치해 있는 이 집은 또 특별한 게 있어요. 여기는 뉴포트 비치에서도 바닷가와 가장 인접해 있는, 가까이 있는 동네입니다. 이 뉴포트 비치의 발보아 페닌슐라라는 커뮤니티예요. 집들이 이렇게 길게 있고 모든 집들이 이렇게 선착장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긴 요트 선착장을 지나면은 바로 뉴포트 비치 바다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바닥이 흔들흔들거려요. 이게 바다 위에 있으니까 흔들흔들흔들하네요. 자, 다시 저는 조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이 뉴포트 비치에 있는 이런 곳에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집들 구매하시려고 하면 가격이 정말 만만치 않죠. 500만 불부터 뭐 2천만 불 이상까지 정말 다양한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곳에 위치한 집들은 특히 장기, 단기 렌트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집도 지금 렌트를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 이렇게 바닷가 바로 앞에 선착장이 있어서 내 요트를 두고 요트를 즐기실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